맞아, 진짜 오랜만.
나 예전에 다이스 때 퇴근길에 뮤직뱅크에서 월간 오연 한번 했어.
안녕하세요.
너는?
와우.
다이스.
넌 그때 그 진솔이랑 그 여수 갔다 와서 그 버스에서 했나?
네네.
맞다, 맞다. 슬라임 같은 거 만지. 아, 그건 다른 거다. 어쨌든 안녕. 우린 퇴근길이에요. 사실 퇴근.
이거 너무 별로예요?
아, 아니, 괜찮은데?
너한테 맞춰.
네, 전 저게 좋아요.
좋아.
괜찮아요.
퇴근이지 않은 퇴근.
저희가 지금 뭐더라?
퇴근 같지 않은 퇴근.
서울 원더쇼, 서울 스프링 페스타 서울 원더쇼를 마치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저 얘기할 거 진짜 많아요. 일단은 저는 단발로 잘랐어요, 머리.
맞아요.
아, 맞아. 제목의 이유를 알려드려야겠다.
맞아요. 일단 릴리는 원래 좀 더 긴 단발이었지만 오늘 훨씬 더 짧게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혜원이는 왜 단발이죠?
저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보셨던 머리는 다 붙임머리예요.
페이크였다고요.
공개를 하시네.
페이크!
공개다, 공개.
그래서 이 뒤에 여러분 보이세요? 이 꽁지? 빨리 이 꽁지 보여주세요, 빨리. 이거 한번 보이시나요?
귀여워요.
이게 제 진짜 머리인데요. 오늘 붙임머리를 제가 뗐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단발 멤버, NMIXX 단발, 오!
안 이뻐요?
그냥 적당해.
이 조명이 받아서 예쁜가 보다.
난 잘 모르겠다.
몰라. 언니는 잘 모르겠대.
<laughs> 네.
그래서 단발 멤버에 제가 포함이 됐어요.
근데 사실 좀 길어요, 혜원이 머리.
맞아요. 저 한 중단발이에요. 한 요 정도 돼요.
맞아요.
완전 제가 자르기 전보다 또 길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붙임머리를 떼고 나서 제 머리가 좀 요 정도 길이 가지고 네, 요 정도 길이라서 저는 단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진짜 짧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새 단발의 퇴근길입니다.
아무래도 제목이 단발셋의 퇴근길이긴 했는데 <laughs> 괜찮아요, 언니.
<laughs> I'm sorry.
괜찮아요. 괜찮아요!
I'm sorry.
괜찮아요.
미안.
우와. 안녕.
안녕, 바또.
네, 지우 얘기하세요.
네.
댓글을 한번 볼까?
<laughs> 아, 저 사실 좀 두려워요. 멀미를 할까봐.
아, 맞아. 릴리 언니가 원래 차에 타면 그냥 이어폰 꽂고 그냥 노래 들으면서 안 자더라도 눈 감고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울릴까봐.
그냥 폰도 가끔씩 보는데 폰 너무 많이 보면 또 멀미할까봐 안 볼 때가 더 많아요.
맞아.
하지만 멀미하기 시작하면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괜찮아요, 완전. 왜?
단신즈인가요?
반신죄가 뭐야?
스몰.
Small girl, small girl.
너무해!
너무해. 근데 저쪽 보니까 약간 멀미할 것 같아서 이쪽 봐야겠다.
그런 것 같기도.
뒤로 보면 멀미할 수.
약간 매니저님까지 포함?
근데 제가 들면 저밖에 안 보이는데요?
근데 제가 될까요?
네, 좋아요. 뭐든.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때요? 귀신 같아요?
근데 세 명 다 나오려면 아, 오케이.
근데 세 명 다 세로라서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너 조금 귀신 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나와줘.
알겠어.
예뻐요. 그리고 아미 티셔츠 너무 멋있어요.
아, 맞아요. Thank you.
<laughs>
저희 직원 분이 저한테 가냐고 하셨어요. 멋있다고.
맞아요. 주유, 주유.
예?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 그리고 조명 킨 김에 저 odd eye 했어요, 오늘.
아, 그래.
근데 잘 안 보이셨을 거예요, 무대에서는. 근데 보여드릴게요.
와, 이쁘다.
근데 진짜 예뻤어요.
고마워, 고마워.
언니 반지 언니 거예요?
아니.
어씨.
<laughs> 갑자기 반지를 갖게 되었네요.
반납 안 했다. <laughs> 반납. 아, 근데 어차피 오늘 보잖아요.
아, 맞다. 이따가 보겠다. <laughs> 이따가 보겠다. 그때 드려야겠다. 어떻게 반지 깜빡했다. 와, 너무 자연스럽고 제 손에 잘 맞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었네요.
전 TMI 하나 있어요.
뭔데요?
뭔데요?
차에 타면 잠이 오거든요.
저도요.
그래서 지금 잠 와요?
근데 <laughs> 어렸을 때부터 차멀미를 했어요. 근데 차멀미가 약간 울렁거리는 게 아니라 잠이 쏟아지는. 그래서 항상 저는 정말 나쁜 불효녀예요.
아.
아이고.
왜냐면 아빠가 옆에서 항상 운전하시면 전 옆에서 계속 잤어요.
불효녀? 갑자기? <gasps> 원래 조수석은 자면 안 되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거. 아, <laughs> 그래.
그러니까요. 저 불효녀예요.
괜찮아요.
아니야, 난 너무 부러워, 그 능력이.
아버지는 너가 잘 자는 모습 보면서 행복하셨을 거야.
그럼 너 약간 너 한 12시간 자고 와도 차에서 잘 수 있어?
뭔가. 네, 저는 이게 흔들흔들 하잖아요.
와.
약간 이게 흔들흔들하면 약간 이게 자장가, 엄마가 이렇게 어렸을 때 어부바하고 띵가띵가 한 것처럼 잠이 잘 와요.
어. 어.
솔솔 잘 와요. 그냥 말이 안 나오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댓글 좀 봐야겠다. 아, 댓글 보면 살짝 멀미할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제가 봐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댓글이 없는데. 아, 있다.
What's your name, B.O.B.?
Lily's new hairstyle is so gorgeous.
Thank you. What's your name, B.O.B.? So they calling me Bob. Stop playing with me. You know that I'm known for the Bob. <laughs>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그 노래가 맴돌아요.
오늘 무대 진짜 멋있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직접 오셨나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큰 경기장에서 할 수 있다니. 최고.
인정.
아, 아니, 별로 안 아파. 여기 대고 하니까. 괜찮아. Baby, could you guarantee I got a big voice, big 뭐였더라? Big voice, big something and big personality. Would you guarantee?
Oh, you got a small girl fantasy. Baby, would you still love me?
Guarantee. Oh, got a big voice, big laugh and big personality.
My big, big personality. Would you guarantee? 여러분, 한 소절 챌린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신청곡 주세요.
좋아요. Let's go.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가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와, 나 왜 이렇게 잘 쳐?
신호등이
나 clap 왜 이렇게 잘해?
내 머리
짱.
속을 텅 비워버려.
비워버려.
내가 작은지도 빠른지도 느린지도
뭐지? 다른지도
헐.
모르겠어. 벌써 눈앞이
또 뭐 있어요?
샛노랄
샛노랄
What's your name, B.O.B.? So they calling you
뿐이야.
뿐이야.
Bob.
밥.
Stop playing with you. You stop playing with me. You know that I'm known for the Bob.
아니, 여러분, 노래 추천해달라고요.
아, 네. 아, 그 노래 안 보내주고 있어요?
아, 보내주고 있어요. 스토커 불러달래요.
아, 그 노래 진짜 좋아요. 근데 <laughs> 기억이 안 나. 뭐였더라? 스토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아, 이렇게 원하는데. 그 다음에 가사가 뭐였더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 넌 또 내가 이렇게 불쌍한 거야.
내가 이렇게 불쌍할까요? 내가 이럴까요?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아마도 그애는 내일도 뒷모습만.
네, 작사가 릴리님의 스토커였습니다.
<laughs> 아, 근데 나 맨날 작사해.
네, 너무 잘 들었고요.
가사 모르면.
자, 다음.
그게 문제야. 그게 그래서 한국어 곡이 잘 안 외워져요, 가사가.
Drowning 불러달래요.
Oh, I'm drowning
Drowning, it's raining all day.
day.
Yeah. I Can't breathe.
Ooh. Camera work. <laughs> Camera work. 우, 감독님이세요.
저 감독님이에요. 저 로닌 감독님처럼.
네. 카메라 감독님 잘하시다. Full shot,
¿Cómo están?
Master shot. 오.
DJB 광고곡 불려달래요.
Okay. I can promise all the time that you wanna feel the joy.
Joy.
All I need is just your time. I can take you through every moment.
Moment.
Let's go. I may see your life.
Your time.
I may see your time.
Time.
DJB make you smile.
Always be happy, DJB.
Happy DJB.
<laughs> 네, 그렇습니다.
I may see your life. I may see your time. DJB make you smile.
Always be happy, DJB.
DJB.
와, 나 너무 지금 카메라 의식을 안 하고 댓글을 보고 있었네.
재밌는데요? <laughs> 귀여워.
<laughs> 깜짝이야.
강아지 같아.
어? 강아지 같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죠, 릴리 언니?
귀엽다는 소리 제가 될까요? 귀엽다는 소리예요. 단발 앤서분들 어때요? 뭐 그리웠죠? 아, 저 단발 가끔씩 하긴 했는데 이렇게 짧은 단발은 좀 오랜만이에요.
그리워요.
그리워요.
입술이 난 그리워서
그리워요. 그리워해요.
난 어떡하냐.
그리워해요. 그리워해요.
그리워.
어떡해, 지우 클로즈업 너무 없었다 오늘.
그래, 지우야 클로즈업 좀 해봐라.
자,
<laughs>
자,
그대 나에게만 웃어줘.
아니, 오늘 우리 유튜브 생중계 라이브 진짜 너무 잘 들렸어.
나 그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큰일이야.
여러분 저의 Make Some Noise 들으셨나요?
아, 너무 귀여웠어요.
아, 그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살짝 Make some noise.
Make some noise!
아, 그게 왜냐면 제가 완전 멋있게 하려다가 약간
<laughs>
네.
삐끗했어요, 목소리가 사실.
근데 멋있던데?
아, 괜찮아.
Make some noise!
흥분한
멋있었어요.
근데 진짜 앤서분들도 다 느꼈겠지만 라이브 진짜 잘 들렸어요.
나는 너건미, 아무래도 너건미가 조금 chill한 노래다 보니까 안 들릴 때가 많거든요.
네.
그 보컬이.
네, 저도요. 맞아요.
근데 낮고 좀 약간 좀 차분한 노래다 보니까 그러니까 보컬이.
낮으니까. 네. 네.
근데 이렇게까지 잘 들린다. 설륜이 그 verse가 그렇게 잘 들린 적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무래도 핸드마이크다 보니까 수음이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맞아요.
안 추움?
여기다, 여기다.
네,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아니, 여러분.
아, 맞다. 나 오늘 라이브 때 목걸이 차려고 목걸이 <laughs> 가져왔었는데
라이브를 위해서 어떤 목걸이
왜냐면 아웃핏이 목걸이가 두 개 있으면 더 좋아요. 반지는 안 하고 내 개인기는 안 하고.
안 더움? 안 더워.
좋아요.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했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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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아, 요즘에 팬콘 투어 다니면서 진짜 재밌어요.
아, 맞아요.
요즘에 팬콘 투어를 다니고 있는데 좀 아, 미치겠네.
What's your name, B.O.B. So they call you Bob.
그거 뭔데? 빨리 설명해줘요.
아, 오케이, 알겠어.
뭐라!
아, 약간 조금 되게 똑단발이신 분들이 약간 되게 멋진 영상을 만들 때 그 노래를 배경으로 만들어요, 항상. 그래서 저 만약에 이 단발 사진을 올리면 그것을 제 캡션으로 할 거예요.
What's your name?
B.O.B. So they call you Bob.
아하 아하 아하하.
어, 이렇게 코가 막히지?
Stop playing with me. You know that I'm known for the Bob.
아하 아하 아하. 야, 잠깐만.
이게
지우 코 막힌다는데?
Oh no.
오늘 좀 먼지가 많았나 봐요.
먼지가 좀 많긴 했어. 코가 간지러웠어.
어? 보정 사용했다.
오, 보정.
보정 사용 안 함. 좋다.
다른 게 없는데요?
나 보정 사용한 거 한번 볼래. 내 얼굴에.
어?
어?
와,
안 돼, 안 돼. 나 이런, 뭐, 이상한 거, 신기하다. 재밌다! 언니 고마워요.
아니야. 매일 보는 게 너무 재밌다. What's your name, B.O.B. So they call you Bob.
아,
Stop playing with me. You know that I'm no Bob.
아,
이거 어떻게 끄지? 아, 목소리 안 들리게 하는 거.
나도 보정하는 거 볼래. 너 얼굴에, 내 얼굴에.
좋아요.
어.
약간 보정 있죠?
네. Smoothing 효과가 있네요.
이거 봐요. 보정 사용 안 해볼까? 아, 비슷한데?
근데 안 하는 게 더. 아, 너 피부가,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칭찬거리야? 너 피부가 너무 완벽해서 보정 하든 안 하든 똑같은가 봐.
언니도
아니야.
빼빼빼거야.
아, 고마워. 오케이, 내가 다시 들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댓글이 이걸로 봐야겠다. 그걸로 댓글 보니까 너무 내가 얼굴이 가까워.
아, 뭔지 알아. 나는 <laughs> 시력이 좋아서 멀리서도 볼 수 있어.
와, 진짜 부럽다.
<laughs> 미안.
진짜 부럽다.
자랑 좀 해봤어. 진짜 그 라이브 때 오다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렌즈 아직 안 뺐어요.
일황이다.
감사합니다, 릴왕.
데이식스 선배님 Congratulations 불러달래요.
Congratulations 이미 불렀는데. 하지만 다시 한번.
맞아.
Congratulations.
매점가요에서 부르긴 했어요.
맞아요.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우와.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우와. 어, 어, 어떻게 그게 데뷔곡이지?
아, 보니까 이미 좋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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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가사가 너무 가슴을 후벼 파.
그 데뷔곡 저 진짜 그때도 JYP였는데요.
응.
그때 나왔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맨날 들었어요, 연습생 때도.
아무렇지 않아.
Wow, girl, congratulations. 바로 얼마 안 걸렸어. 잘나셨어.
Delicious.
인터넷에 올라온 사진을 보니 그리 행복해 어쩌고 저쩌고.
너 대충 안 해?
그치? 너무 많이 들었다니까, 연습생 때. 한국어인데도 이렇게 잘하는 거면 진짜 많이 들었다는 거야.
영어 해달래요, 릴리 언니.
Okay.
Okay, so from now on, we're gonna start English time.
Okay.
Actually, I'm not good at English, but I'll try my best to talking in English.
What are you talking about, Haewon? You're so good. Have confidence.
Thank you. 그렇게 아무 말도 silence.
<laughs> Silence. Lily is goat. Meh.
<laughs> 언니 졸리다.
A little bit, a little bit. Meh. Thank you. 감사합니다.
Hi, Jiu. Are you sleepy? Do you sleepy?
No,
Are you sleepy? Do you sleepy? Are you sleepy? Hey, Jiu.
I'm not sleepy.
Okay, good. That's good. Feliz cumpleaños. Someone said say feliz cumpleaños.
<gasps> Feliz cumpleaños!
Feliz cumpleaños.
따따 빠라빠.
Oh, wait, <laughs> that's Feliz Navidad. My bad.
Feliz cumpleaños.
Sorry, my bad.
Feliz cumpleaños.
Feliz cumpleaños.
Feliz cumpleaños.
아, 이거 따로 birthday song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르쳐 주셨던 것 같은데. Oh well.
Oh well.
Oh well. I love you.
Abracadabra, 아마 우나나.
어? 보이넥스트도어의 오늘만 I love you 불러주세요.
지우 잘 부르잖아.
좋아요, 지우, let's go.
I love you.
愛してる.
오늘만 이거부터냐? <laughs>
오늘만 I love you.
에이, 에이.
아이스대로 사랑.
와, 아이니.
Te quiero!
브라보.
Mahal kita.
Mahal kita. 와.
<laughs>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too.
Oh, see you in Manila. Mahal kita. Oh, see you soon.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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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on.
진짜 soon. 진짜 soon. 진짜 soon. Like tomorrow. No, not tomorrow, but 2 days away.
Yeah.
잘한다, 지우.
그러게. 지우야, 또 불러라.
또 뭐 부를까요?
너가 좋아하는 노래 불러줘.
좋아하는 노래는요?
근데 앤서 저희 살짝 이렇게 살짝 약간 폰 앵글이나 <laughs> 그런 것 좀 엉망진창인 거 괜찮아요? 앤서분들만 괜찮으시면요. 왜냐면 차여서 이것밖에 안 되거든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 뭐든 좋아. 앤서밖에 없다. 앤서밖에 없다. 뭐든 괜찮아. It's okay. 오, 영어로도 알아들으셨나 봐.
진짜 고마워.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뭐든 좋아요. 킹믹스. 감사합니다.
Can you sing like Jennie?
괜찮항용.
나 근데 그거 가사를 잘 몰라.
아, but have you ever met? Who wanna rock with Jennie?
제니.
Keep your head down, nails done. Nope, not that.
제니.
제니.
Keep your hair done, nails done like Jennie.
제니.
Who else got 'em obsessed like Jennie?
제니.
제니.
Like Jennie, Jennie, Jennie.
제니.
Have you ever met Jennie,
제니. 제니.
아, 잘
Jennie, Jennie?
제니.
The haters don't really like Jennie, Jennie.
부른다.
They can never ever be Jennie, Jennie. But have you ever met Jenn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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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nie? But have you ever met Jennie, Jennie?
잠깐만, 여기 혜원 씨 자기 안 자기 해달라고.
네. 자기야?
자기 vs 안 자기. 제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안 좋아?
하나, 둘, 셋.
<laughs> 어,
아유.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이런 생각을.
자기.
귀엽다. 귀엽다.
사실 앉아야 돼. 왜냐? 라이브. 사실 하지만 내 속마음은 자기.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자러 가자.
그래.
자, 여러분.
우리 벌써 곧 도착이래요.
맞아요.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정말 정신 없었지만 재밌었죠?
맞아요.
저희도 재밌었어요.
네.
맞아요. 저 재밌었어요.
종종 이렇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도 NMIXX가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더 와야겠어요.
앤서가 좋아해 주는 거 아니에요?
앤서가 좋아한다고 했는데 NMIXX라고 <laughs> NMIXX라고 했어요?
NMIXX가 좋아해 주는. 알겠죠? 자, 네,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네.
자, 안녕!
안녕. 다음에 또 킬게요.
안녕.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해. 안녕.